출처, 국토교통부 제공 인천대교 최소운영수익보장제도, 미스터지, 개요 최소운영수익보장제도, Minimum Revenue Guarantee, 미스터지는 민간 자본을 통해 건설 및 운영되는 사회 간접 자본 시설의 수익이 예측치를 밑돌 경우 정부가 이를 보전해주는 시스템입니다. 이 제도는 민간 사업자가 도로와 철도 등 사회 기반 시설을 운영하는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수익 변동성을 줄이기 위해 도입되었습니다. 비용 보전 방식, 에스씨에스, 비용 보전 방식, Standard Cost Support 에스씨에스, 은 운영 수익이 비용을 초과하지 못할 경우 정부가 해당 손실을 보전하는 형태입니다. 만약 운영 수익이 비용보다 많을 경우 일부 금액을 정부가 회수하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이 방식은 사업자가 운영을 맡고 있지만 비용과 수익의 조정은 주무관청이 담당하게 됩니다. 수익형 민간투자사업, 비티오, 수익형 민간투자사업, Build Transfer Operate 비티오, 은 민간이 시설을 건설하고 운영하는 방식을 나타냅니다. 이 과정은 건설, build, 이전, transfer, 운영, operate의 순서로 진행되며 정부는 민간에게 일정 기간 동안 운영권을 위탁하여 수익을 직접 창출하게 합니다. 이러한 구조는 민간 사업자에게 자율성을 부여하지만 수익 변동으로 인한 리스크도 동반합니다. 사회 기반 시설, 소크, 소크는 사회간접자본의 약자로 도로, 항만, 철도 등 생산 및 소비를 지원하기 위한 필수적인 자본을 의미합니다. 이 시설들은 경제활동의 기반을 형성하며 민간 자본의 투입으로 운영될 수 있습니다. 정부 재정지원 현황 및 주요 고속도로. 최근 국회 국토교통위원회에 따르면 이천이 년부터 지난해까지 민간 자본이 투입된 고속도로에 대한 정부 지원금은 오조 원을 초과했습니다. 이 중 사조 천구백팔십사억 원이 미스터지 제도에 따른 지원금으로 나타났습니다. 정부는 도로 수익이 예상보다 낮을 경우 손실을 보전하는 방식으로 운영해왔습니다. 미스터지, 최소 운영 수익 보장 제도는 천구백구십팔 년 민간 도로 투자를 장려하기 위해 도입되었으나 과도한 손실 보전으로 인해 이천구 년 폐지되었습니다. 이후 미스터지 제도로 지원된 금액은 인천대교 고속도로에 대해 이천이십이 년까지 지급되었으며 총 천이백십팔억 원이 지원되었습니다. 고속도로를 달리다 보면 구간별로 요금을 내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가 민간 고속도로라고 보시면 됩니다. 또한 대표적인 투자회사로 맥쿼리 인프라 투자회사가 있는데 잘 알고 있는 인천대교, 인천공항고속도로, 천안 논산고속도로, 서울 춘천고속도로, 동부간선도로, 지하화 용인 서울고속도로 등 많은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요금비 인상 보조금 미스터지 제도 다음으로 정부 재원이 많이 투입된 것은 요금비 인상 보조금으로 이천이 년 이후 총 오천오백이십삼억 원이 지원되었습니다. 민간 고속도로는 소비자 물가 상승률에 따라 통행료를 인상할 수 있지만 정부가 물가 관리 차원에서 통행료 동결을 요청할 경우 손실을 보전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정책으로 인해 고속도로를 이용하지 않는 국민들도 재정 부담을 나누어야 한다는 비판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정부는 장애인 및 국가유공자 등 통행료 감면 대상자를 위해 이천이 년부터 총 이천칠백사십구억 원을 지원해왔습니다. 이와 같은 재정 지원은 지속적으로 이루어질 전망입니다. 설날 명절, 추석 명절 고속도로 무료 통행료도 민간자본 고속도로는 정부에서 요금을 보전해주고 있습니다. 종이통행권을 보는 경우도 체크에 필요한 조치입니다. 하이패스는 자동 계산이 됩니다. 향후 아파트나 사회 간접 자본 유치할 때 민간 자본 조달에도 더 많은 계산과 관심이 필요할 듯합니다.